송민호 병무거래 의혹에 칼 빼든 오세훈, 사회복무요원 긴급 전수조사 지시, 재입대하나 난리. 그룹 WINNER 송민호의 부실복무 의혹이 제기된 가운데 이십사일 서울 마포경찰서는 담당 공무원, 즉 마포주민 편익시설 책임자 L씨를 조사해달라는 한 민원인의 수사 의뢰서를 접수했습니다. 또한 송민호의 부실복무 의혹이 일파만파 확산되자 오세훈 서울시장도 사회복무요원의 근무 실태를 전수조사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송민호 사건으로 인하여 애꿎은 사회복무요원들까지 조사를 받게 됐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보답하겠습니다. 앞서 경찰은 송민호의 출근 기록 조작 의혹에 대한 국민신문고 민원을 접수해 내사에 착수한 상태입니다. 이런 가운데 송민호와 함께 근무했다고 밝힌 동료 사회복무요원들은 송민호가 정상적으로 출근하지 않았으며 근무시간 조정, 업무 제외 등 연예인 특혜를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번 의혹의 중심에는 송민호의 복무기관 재지정 과정과 복무 편의를 제공받았다는 점이 있습니다. 송민호는 복무기관 변경 후 L씨가 관리하는 시설로 배정됐고, 또한 L씨가 근무지 변경 후 한 달 만에 송민호를 해당 시설로 데려왔다는 점이 의혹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금품이 오갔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경찰은 송민호와 L씨의 통신 내역, 거래, 기, 거래 기록 확인을 위한 압수수색을 검토 중이며 마포 주민 편익시설의 씨씨티비 자료 보존도 요청했습니다. 송민호의 부실 복무 의혹과 관련해 소속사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아티스트 복무와 관련한 자세한 내용은 확인드리기 어렵다면서도 병가 휴가는 규정에 맞춰 사용한 것이며 사유는 복무 전부터 받던 치료의 연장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런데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틀에 박힌 해명을 믿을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지난해 삼월 이십사일부터 사회복무요원으로 대체 복무를 시작한 송민호는 이십삼일 소집 해제됐는데요. 그러나 근무 마지막 날인 이십삼일에도 출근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고, 어떤 기사에 의하면 단 하루도 제대로 출근해 복무한 적이 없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송민호의 복무는 완전 엉터리인 것 같습니다. 징병 신체검사에서는 하급 보충역 판정을 받았던 송민호는 평소 공황장애, 양극성 장애 등을 앓아 치료를 받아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룹 WINNER 송민호의 부실 복무 논란이 일파만파 커지자 시사 프로그램에서 관련 제보를 받는가 하면 오세훈 서울시장은 사회복무요원 전수조사를 지시했습니다.
이십사일 오 시장은 최근 사회복무요원으로 근무한 한 연예인의 복무 태만 논란이 제기됐다. 일부의 복무 태만으로 인해 사회적 박탈감이 발생하고 병역 의무에 대한 반감이 커지는 일은 결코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저는 서울시 및 산하기관을 대상으로 하는 사회복무요원 복무 실태 긴급 전수 조사를 지시했다. 조사 결과에 따라 엄중히 조치하고 필요시 공정한 병역 의무를 위한 제도 개선도 병무청에 적극 건의하겠다라고 전했습니다. 앞서 지난 십칠일 송민호는 공익 출근 조작 논란에 휘말렸습니다. 이날 연예매체 디스패치가 송민호가 출근을 잘 하지 않았다며 출근 조작, 복무 태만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송민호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사일 마포시설관리공단에서 대체복무를 시작, 일 년 후인 이천이십사 년 삼월 마포 주민 편익시설로 근무지를 옮겼습니다. 주민시설 책임자인 송민호의 상관 L씨가 발령을 낸 것인데 L씨와 송민호의 관계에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송민호는 지난 시월 삼십일 오박 육일 일정으로 하와이 여행을 떠났던 바 디스패치가 십일월 둘째 주 내내 송민호의 근무지를 확인했지만 송민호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 L씨는 송민호가 하와이 휴가 이후 계속 출근했다고 밝혔으며 출퇴근 기록지나 씨씨티비 확인 등 요청에 대해서는 개인정보라 불가능하다라며 거절했습니다. 또 디스패치의 송민호 출근 확인 요청에 연차, 병가, 입원 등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송민호가 앞서 공익 복무 중 장발 논란이 일었을 당시 제보도 공개됐습니다. 한 제보자는 송민호 복장 문제가 뉴스에 나온 적이 있었다. 병무청 담당자가 와서 두발 상태만 지적하고 갔다고 한다. 그때 송민호는 집에 있다가 급히 전화를 받고 달려나왔다는 이야기가 돌았다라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제보자는 대체 복무라 할지라도 국방의 의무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 유명 스타라는 이유로 일 년 가까이 출근도 하지 않고 제대를 하는 게 공정인가. 정상적인 출근 및 근무가 이루어지는지 확인 부탁드린다라며 목소리를 내기도 했습니다. 논란 속 병무청은 송민호의 복무 관련 의혹에 대해 조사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 가운데 에스비에스 시사 궁금한 이야기 Y측은 대체 복무 중인 연예인들의 부실 복무와 관련해 해당 내용을 잘 아시는 분 또는 목격하신 분들의 제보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전해 해당 논란에 연예계로 번질지 관심이 모아졌습니다. 소집 해제 당일까지 송민호의 부실 복무 관련 주변인들의 증언까지 나오며 이미지 타격이 불가피해졌습니다. 디스패치는 송민호와 마포시설관리공단에서 근무한 사회복무요원 A씨와 직원 B씨의 인터뷰를 공개했습니다. 아홉 시 출근, 여섯 시 퇴근이 원칙이지만 A씨는 정시에 출근한 자신과 달리 송민호는 단 한 번도 아홉 시에 나온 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오히려 송민호가 열 시 출근이라는 특혜를 받았음에도 제 시간에 온 적이 없으며 얼굴만 비추고 가는 식이라고 덧붙였습니다.
B씨는 송민호의 주된 업무 중 하나가 민원 전화였지만 연예인이라는 이유로 해당 업무에서 빠졌다고 주장했습니다. 송민호가 전화를 받지 않아 다른 동료들이 처리해야 했다고 합니다. 출근을 해도 헤드폰을 끼고 반쯤 누워서 게임만 했다는 말도 나오면서 부실 복무 의혹은 거세져만 갔습니다. 하지만 병무청과 경찰의 출근부 조사에도 송민호에게 타격이 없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수기로 작성하는 출근부 특성상 한 번에 몰아서 출근 사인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싸이, 엔알지 천명훈, 가수 강현수 등 과거 부실 복무로 재입대한 사례도 존재하기에 일각에서는 송민호의 재입대를 요구하는 중이라고 합니다. 아직도 우리 사회는 저렇게 허술한 구석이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복무를 하지도 않으면서 복무를 한 것처럼 출근 기록을 조작하는 일이 있다는 일이 놀랍습니다. 공무원 L씨가 송민호의 편의를 많이 봐준 것처럼 보이는데 거기엔 그냥 봐줬을 리가 없고 뭔가 뒷거래 의혹이 있어 보입니다. 수사기관이 강제로 수사를 해야 출근 기록 조작 실태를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시비비를 분명하게 밝히고 이참에 관련 규정을 전면적으로 재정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유사한 부정비리가 계속될 것이고 사회적 박탈감도 커질 것 같습니다. 한편 송민호는 전형적인 워커홀릭으로 추정되는데요. 예술 활동을 하지 않으면 심하게 불안하다고 합니다. 오은영의 금쪽 상담소 이십사 회에서는 창조적인 예술 활동을 하지 않는 시간을 전부 괴로운 시간으로 생각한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송민호는 그룹 WINNER 내에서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하고 가수로서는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데 이번 사태에서 불거진 문제부터 말끔히 해결해야 할 것 같습니다. 유명한 가수들은 더욱더 사생활에 주의하지 않으면 가수 생활이 어려운 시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송민호의 부실 근무 의혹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성창힐 티비였습니다.